먼저 본 안내데스크 상단에 있는 제품은 Floating Planet으로서 동서대학교의 슬로건인 Top ten and to the World를 형상화하기 위해 자전하는 지구본을 입체적으로 표현했습니다. 두 번째 체험하실 부분은 디지털 방명록인 디지록, 디지털 로그의 약어로서 방문자 방명록을 저장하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. 방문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평상시에 사용하시는 종이 위에 특수펜을 사용해 일반 펜을 이용해 방명록을 작성하시는 것과 동일하게 인사말과 글을 남겨주시면 모든 정보가 디지털로 저장돼 실시간으로 피씨와 휴대폰으로도 전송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로 보시는 것은 홍보 영상물로서 이 차원 영상물을 모션 인식을 통해 제어할 수 있고 홍보 대상을 상징할 수 있는 컨텐츠는 모션 인식을 통해 상부의 삼 차원 디스플레이를 통해 입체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고안된 장비입니다. 쉽게 말씀드려서 손이 마우스 역할을 하는 제품으로 투디 부분을 터치스크린 모니터로 변경할 수 있도록 설계된 응용 제품입니다. 관공서 등지에서 안내용으로 적합한 제품입니다. 네 번째로 보실 것은 증강현실입니다. 즉 에이알을 이용한 교육 매체인 에이알북으로서 카메라를 이용해 현실과 가상현실을 접목시켜 교육 효과를 증대시킬 수 있는 제품으로서 교육적인 목적에 광고 및 게임 등 여러 가지 분야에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됐습니다. Textbook에서 질문한 답과 매칭이 되는 카드를 찾아가는 방식입니다. 다섯 번째로 보실 것은 무대 등 대형 공연이나 프리젠테이션에 활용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서 실물 크기의 영상은 물론이고 실제 공연자나 presenter가 홀로그램을 이용한 영상이 동시에 관람자에게 보여질 수 있으므로 홍보와 공연 등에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장비입니다. 다음으로 여섯 번째 제품은 쓰리디 제품과 알에프아이디 기술을 융합한 장비로서 알에프아이디 카드를 인식해 해당되는 컨텐츠를 삼 차원으로 보여줄 수 있으므로 일방적으로 스케줄된 영상이 아니라 사용자의 요청에 의해 컨텐츠를 선택할 수 있음으로써 인터랙티브한 기능을 통한 관심 유발을 할 수 있도록 개발됐습니다. 사전에 태그에 표현하고자 하는 정보를 담아 사용자가 요구하는 컨텐츠를 즉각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
일곱 번째 제품은 사용자의 행동에 반응하는 인공연못으로서 바닥면을 인식하는 기술과 디지털 컨텐츠의 융합을 통한 인터랙티브한 영상 매체를 구현한 제품입니다. 프로젝터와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 사람의 그림자를 인식하는 제품입니다. 여덟 번째는 피라미드형의 소규모 삼 차원 영상 매체로서 핸드폰이나 액세서리 등의 제품을 실물이 아닌 입체 영상으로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광고 및 호기심의 유발을 통한 홍보가 가능하도록 구현된 제품입니다. 아래 부분은 영상 홍보물 또는 엘시디 모니터 등을 부착해 광고의 효과를 더욱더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 제품은 중형 삼 차원 매체로서 사면에서 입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고안된 장비입니다. 본 매체는 사면이 모두 오픈되어 있는 환경에 적용이 가능한 제품 및 솔루션입니다. 카쇼 또는 카지노와 같은 대형 전시장에서 적합한 제품입니다. 열 번째 제품은 깊이감을 가지는 삼 차원 영상 매체로서 이미 보셨던 제품들과는 달리 뒷부분이 막혀 있습니다. 막힐 경우 엘시디 모니터를 안 보이게 하는 것이 기술력입니다. 실제 그림과 삼 차원 영상물이 공존하게 해 증강 효과를 가질 수 있도록 구현된 제품입니다. 마지막 제품은 모션 캡처 장비로서 일반적인 모션 캡처 장비가 필요로 하는 각종 센서나 특수한 옷이 없이 어느 누구나 쉽게 모션 캡처를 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센서 착용으로 인한 부자연스러움 없이 자연스러운 모션 획득과 더불어 실시간으로 사용자가 선택한 캐릭터가 동일한 모션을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으므로 차별화된 삼 차원 영상 제작이 가능하도록 구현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의 용도는 사용자가 요구하는 니즈에 따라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